의사 추천 새벽 공복에 달걀 흰자 한 잔에 기적 건강 단백질 근육 식단. 새벽 공복. 당신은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? 커피 한 잔, 따뜻한 물 한 컵. 의사로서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. 그보다 먼저 달걀 흰자 한 잔이 필요합니다. 자는 동안 몸은 근육 단백질을 분해해 에너지를 만듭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미 근육은 일 퍼센트 이상 줄어든 상태죠. 하지만 공복에 흰자 단백질을 넣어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혈당이 급상승하지 않으면서도 근육 회복이 즉시 시작됩니다. 일본 도쿄노세아 의학연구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이 새벽 공복에 흰자 단백질을 칠 일간 섭취했을 때 기초대사가 평균 구 퍼센트 상승했고 피로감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. 놀라운 건 그 한 잔이 근육뿐 아니라 뇌의 각성 속도도 높인다는 사실입니다. 단백질 속 특정 아미노산이 신경 전달 물질을 깨우기 때문이죠. 단 한 가지, 시간과 양, 그리고 흰자만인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. 그 비밀은 영상 전체에서 더 많은 비밀을 확인하세요. 이 습관이 위험한 사람도 있습니다. 간질환, 통풍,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의 주의점과 조정 방법.